호남에 안풍이 불어서 민주당이 위기를 맞는다면 민주당의 구원투수로 나서겠다. 바로 전남도지사 조건부 출마를 시사한 박지원 의원의 얘기인데요. 황호택 논설주간이 박지원 의원을 직접 만나서 이 출마에 대한 본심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올해 설명절을 계기로 북남 사이에 흩어진 가족 친척 상봉 행사를 진행하자는 것을 남측에 제의했습니다.
북한은 상호 비방 중단과 이산가족 상봉 같은 평화 공세를 펼치면서 한쪽으로는 키 리졸브 훈련의 중단을 집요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쏟아내는 평화 공세의 진정한 의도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정치권 대북통으로 불리는 분이죠. 민주당 박지원 의원 나와 있습니다. 또 지방선거에서 민주당과 안철수 신당과의 관계, 전남지사 출마설 등에 대해서도 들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가 논설주간실인데요. 제 방에서 이렇게 대담을 하는 것은 처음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여기서 동아일보 사설이 생산된다는 걸 생각하니까 약간 흥분되네요.
예. <laughs> 논설위원들이 쓴 것을 제가 이제 감수하는 정도죠.
네.
예, 지재룡 주중 북한 대사가 우리는 육자회담이라는 쪽배에 먼저 타고 있다. 다른 사람들도, 그러니까 다른 나라죠. 다른 나라들도 함께 타기를 원한다면서 육자회담 재개를 요구했는데요. 북한은 과거에도 육자회담을 진행하면서 한쪽으로는 핵을 개발하지 않았습니까? 그래도 육자회담을 해야 하는 걸까요?
그건 북한의 의지가 아니고요.
예.
미국의 의지가 북한 핵 문제는 육자회담 틀에서 해결하자 하고 부단히 북한을 설득한 겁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김정은 체제가 들어서서 자기들도 중국의 압력이라 또 경제 제재, 이란 핵 협상의 완성 등을 보면서 경제적 보상이나 북미 간의 수교를 위해서 육자회담 틀에서 해야 된다 하는 그런 계산에서 북한도 주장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김정은이가 전방 부대를 계속 시찰을 하면서 뭐 북한 이제 남쪽 불바다 운운 이런 협박을 서슴지 않았는데 갑자기 뭐 상호 비방을 중단하자, 우리 남쪽에 관계없이 우리가 먼저 중단하겠다 라든가 또 뭐 금강산에서 이산가족 상봉을 하자, 이 평화공세를 펼치는데요. 그 진정한 의도가 뭐라고 보시는지?
북한을요, 정상적인 외교를 하는 나라로 어, 판단을 해서는 안 됩니다. 북한은 늘 과거는 잊어먹고 현재 필요한 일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북한도 이 이상 자기들이 말하는 그 주민들을 기아 상태로 방치할 수도 없는 거고, 또 미국의 경제 제재로 인해서 어려움이 많거든요. 그리고 저는 누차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북중 간에 오히려 군사적 충돌도 예상될 정도로 악화가 돼 있거든요.
아, 그 정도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김정은으로서도 평화적인 제스처를 하지 않을 수 없고, 또 경제 문제를 생각해서라도 얘기가 됐고, 특히 미국에서 북한과 대화를 하면서 남북 간의 관계 개선을 하도록 상당한 종용 압력을 했지 않았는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네. 그 중국과의 관계, 뭐 미국과의 관계 이러한 것을 고려한 외교적인 뜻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또 실질적으로는 좀 원유도 사야 되고 뭐 마식량 스케정 건설, 또 여러 가지 뭐 식량도 구입해야 되고 북한이 통치하는데 돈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결국 돈줄 마련 때문에 이러는 것이 아닐까요?
뭐 당연히 세계 어느 나라도 경제적 이익을 위해서 외교는 있을 수 있고 또 그러한 것을 공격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북한도 김정은도 그러한 것은 부인하지 못할 겁니다. 우리가 흔히 강성대국을 북한에서 부르짖고 이천십이 년까지 완료하겠다라고 한 것은 우리는 강성대국 하면은 군사대국을 의미하는 것으로 자꾸 얘기를 하는데요. 북한에서는 자기들 스스로가 자기들은 핵 또 미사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계적인 군사대국이다. 그래서 강성대국은 경제 발전을 의미하는 겁니다. 즉 김일성 때부터 이밥의 고깃국, 즉 쌀밥의 고깃국을 모든 주민들에게 먹이겠다 하는 것을 약속했고, 김정일 때도 이루어지지 못해서 그 강성대국의 대문을 활짝 열겠다라고 하는 것은 김정일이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이천십이 년이 훌쩍 뛰어넘어서 이제 김정은 체제가 왔는데 사실상 약속을 못 치고 있, 못 지키고 있기 때문에 내부 진화용으로도 경제를 위해서 발버둥을 치리라고 저는 봅니다.
예. 예. 이번에 이제 이산가족 상봉을 먼저 우리가 제안했는데 그걸 거부했다가 보름 만에 북한이 바, 받아들이면서 다른 조건을 하나도 안 달고 금강산에서 하자 이렇게 했는데 그 뜻이 결국 금강산 관광을 재개해서 그 좀 입산료 좀 챙기자 이런 뜻이라고 봐야 되는.
꼭 그렇게 그 입산료를 챙기자라고 하면은 그건 바른 태도가 아니에요.
예. 예.
사실 개성공단, 우리 한국이 더 이익 보는 겁니다. 또 금강산 관광 역시 우리 한국도 이익 보고 북한도 이익 보기 때문에 외교나 경제 교류 협력은 상호 이익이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그렇게 비하해서 볼 필요는 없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북한으로서는 지난번에 제안도 금강산에서 하자라고 하는 것은 금강산 관광 재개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거예요.
아, 예.
그거기 때문에 제가 만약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하면은 그 통 크게 받아들이면은 오히려 자본주의의 물결.
근데 거기에 박왕자 씨 문제가 완전히 해결이 돼 있지 않, 않잖아요.
예.
북한군 초병이 총격 살해한 그 박왕자 씨 문제에 대한 사과.
그 박왕자 씨, 그렇지는 않죠.
예.
박왕자 씨 문제에 대해서는 북한의 입장에서는 자기들 견해로는 현대, 현정은 회장을 통해서 사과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나 우리는 정부 간의 사과를 해라. 그래서 남북 간에는 그러한 채널로의 사과도 받아들여가면서 남북관계가 이어왔던 겁니다. 그러나 이번에 우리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정부에서는 북한의 금강산 관광 재개를 위해서는 확실하게 당국, 즉 북한 정부가 우리 정부에게 피살 사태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재발 방지를 역시 정부가 해라.
하는 요구를 할 수는 있는 거죠. 요구를 해서 그건 관철이 될 거고 북한도 그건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데 결국 이산가족 상봉도 금강산을 계속 어, 주장을 하는 것은 거기에 목표를 두고 하는 거니까 남북관계란 게 그렇습니다. 우리가 좀 잘 살기 때문에 알고도 속아주고 모르고도 속아주면서 끌고 가는 거예요. 사실 제가 이천 년도 김정일 위원장을 만나가지고 물론 육 일오 정상회담장에서 김대중 대통령과 이산가족 상봉 합의를 했었지만은 최종적인 절차는 제가 완결했어요.
예.
그때 고위 당국자들이 저한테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그렇게 교육을 시켜서 남측에, 즉 서울에 내려보내지만은 와서 보면은 우리가 얼마나 잘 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북한에 와서 절대 얘기를 하지 말라고 해도 물으면은 한국이, 서울이 엄청나게 잘 살더라.
예.
이걸 컨트롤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북한 땅에서 이산가족 상봉을 하자. 금강산으로 합의를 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산가족 상봉이 인도적 차원에서 접근을 하지만은 북한에서 볼 때는 체제적 차원으로 보는 겁니다.
예. 그런데 말이죠. 우리 쪽 시각에서 또 본다면은 지금 북한의 개성공단에서 일하고 있는 근로, 북한 근로자가 오만 명이고 또 그 직계가족까지 하면 한 이십만 명이 우리 시장경제를 학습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요. 이 금강산은 북한이 처진 울타리 안에서 북한 주민과 접촉도 못하고 그 금강산 경치만 구경하고 오다가 계속 돈을 줘야 되지 않느냐. 그 돈으로 엉뚱한 데 쓰는 거 아니냐. 뭐 예를 들면 핵 개발을 한다든가. 그러니까 금강산 관광은 또 더군다나 북한이 핵을 포기하지 않는 상황에서 음. 지금 이, 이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 이게 위반 아니냐. 이런 견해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처음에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가서 일을 했지만은 호텔이고 모든 시설에 북한 사람들이 와서 다 일을 해요.
그 숫자가 많지 않죠.
많지 않은 게 아니지만은 그렇지만 그, 그 북한 사람들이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북한의 상류층이에요.
교육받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몇백 명, 일, 이천 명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 파급력은 굉장히 큰 겁니다. 이걸 가지고 핵 개발하지 않느냐? 그러면 금강산 개발, 저 관광하지 않을 때는 핵 개발 안 하고 핵실험 안 했어요? 그렇게 보면 안 됩니다. 이란과 우리가 얼마나 많은 무역 거래를 했어요. 미국도 했어요. 그러면은 미국이나 한국이 이란 핵개발비 대준 거예요? 상호 이익되니까 하는 거예요.
그 북한은 이번에 이제 평화 공세를 펴면서도 키 리졸브 훈련, 한, 한미 합동 군사 훈련의 중단을 아주 집요하게 요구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우리가 그렇다고 북한이 요구한다고 매년 연례적으로 어, 치러지는 이 훈련을 중단할 수는 없고요. 그럼 북한이 이걸 또 구실로 해서 또 어떤 도발을 한다든가 또는 이 어떤 그 남북 관계가 다시 경색되는 그런 국면이 오지 않을까요?
그 북한이 우리 한국의 군사훈련을 트집 잡는 것은 상투적입니다.
예.
그건 개념할 필요 없어요. 저도 북한 인사들과 접촉을 할 때 그거 굉장히 따져요. 그때는 키 리졸브가 팀 스피릿라는 훈련인데 왜 하느냐? 그러면 북한이 왜 그렇게 반대하느냐 하면은 경제적인 이유로 자기들은 돈이 없는 거예요. 기름이 없으니까 재래식 무기도 보수 유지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군사훈련을 하면은 훈련은 항상 작전 개념입니다. 우리 전투기가 이십 대가 뜨면은 북한도 한꺼번에 이십 대가 떠줘야 돼요.
예.
우리 해군 함정 삼십 정이 또는 열 정이 뜨면은 같이 떠줘야 되고, 우리 일개 사단이 이동을 하면 자기들도 이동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 이유 때문에 기름값이 얼마나 들고 아주 골치 아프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이건 너희도 군사훈련을 하지 않느냐. 세계 어느 나라가 군사훈련 하지 않는 나라가 있느냐. 이건 군사훈련이니까 개념하지 마라. 라고 하면은 또 그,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논리가 있어요. 안 움직였다가 훈련하다가 거기 비어있으면 방 들어오면 자기들은 간다. 이런 위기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북한이 두려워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경제적 이유로 인해서 전쟁은 못합니다.
예.
그러나 국지적 도발은 북한이 할 수 있죠. 하더라도 또 우리가 그런다고 전쟁은 또 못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군사훈련을 하지 마라. 그냥 듣고 넘기면 돼요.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북한으로서 겁도 나겠죠. 하늘과 바다에서 최첨단 무기가 동원돼서 뭐 위협을 하니까 아무리 방어 훈련이라 해도 겁은 날 겁니다.
그렇죠. 예.
그런데 요새 말이죠. 그 미, 예.
이번에 그러나 북한에 이제 키 리졸브 훈련을 하면서 북미 간에 저는 대화가 상당히 돼 있고 연례적으로 미국의 핵 함대 같은 게 한꺼번에 왔잖아요.
예. 예, 예.
한반도에. 이번에는 안 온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은 북미 간에도 그러한 대화가 오고 가고 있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 박근혜 대통령도 상당히 대북 문제에 대해서 전진적으로 하고 있다.
뭔가 대화가 오고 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예. 그런데 요즘 민주당에서도 말이죠. 햇빛 정책에 대한 어떤 비판 내지 반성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햇볕만 열심히 쏘였지, 쏘아주었지, 옷을 벗기지는 데는 실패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이거 좀 햇볕 정책을 수정해야 된다. 김한길 대표도 그 비슷한 이야기를 했고요. 이 말하자면 김대중 대통령 때 남북 정상회담도 성사시키고 햇볕 정책을 아주 실무자 입장에서 어, 지휘를 하셨는데, 이 그 민주당 내의 자성론, 물론 일각의 의견입니다만 어떻게 보세요?
뭐 햇볕 정책이라고 해서 영구불변의 그러한 원칙은 아니겠죠. 시대에 따라서 더 발전시킬 수 있고 변화될 수 있지만은 햇볕 정책은 남북관계의 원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김한길 대표가 불쑥 얘기를 해서 제가 그 얘기했어요. 무엇을 어떻게 바꾸자는 거냐 라고 했더니 우리 민주당에서 햇볕 정책 이 점 영이다. 신햇볕 정책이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아직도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안은 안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부적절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한 북한 인권법만 하더라도 물론 동아일보나 채널 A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항상 그런 논조로 보도를 하고 우리 민주당을 비판하지만은
어, 민주당이 잘할 때는 잘한다고 했습니다.
아니 그 논조에 대해서는 늘
뭐, 뭐 우리도 때로 남북관계에서 진보적인 게 옳다는 진보적인 의견을 지지했고, 예, 이, 예.
아, 때로 그런 게 아니고 황주관도 어? 금강산 관광에서 핵개발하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아니, 질문을 하기 위해서 좀 따지는 거죠.
<laughs> 아무튼 아무튼 좋아요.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견해, 예.
그건 내가 볼 때, 우리가 볼 때 그러는 건데 음? 어떻게 됐든 음? 북한 인권법만 하더라도 실효적 가치가 별로 없어요.
우리가 인권법을 만든다고 해서 북한이 지키는 건 아닙니다. 역지사지에서 북한이 우리 한국에 적용되는 법을 만든다고 해서 우리도 안 지켜요. 그렇기 때문에 새누리당의 정부의 북한 인권법안 규제의 목표를 두고 있고 우리 민주당의 북한 인권법은 지원의 목표를 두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 문제를 어떻게 정리할 것인가, 조금 더 당내에서 충분한 토론을 해가지고 방향을 제시했어야지. 새누리당에서는 반드시 이월 국회에서 북한 인권법을 제정하겠다. 그런데 우리 정립이 안 돼가지고 하면은 결국 또 종북, 논, 종북 논쟁만, 이념 갈등만 해놓고 해결은 안 될 거예요. 아니, 햇볕 정책 때문에 북한이 핵 개발했습니까? 햇볕 정책 시행하기 전에 북한은 핵실험을 했고요. 이 순간에도 북한 핵은 작아지고 가벼워지는 기술 전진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결국 북한 핵은 구일구 합의정신, 즉 육자회담으로 돌아가서 해결하자는 거고, 남북관계는 육일오 정신으로 해결하자.
예.
이런 것을 우리 민주당은 내세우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김대중 정부 시절에 김정일 국방위원장을 여러 차례 만나셨는데, 지금 김정일 국방위원장과 그의 아들 김정은 제일 국방위 부위원장, 예, 통치 스타일이 좀 어떻게 같고 어떻게 다르다고 보시는지요?
김정일은 김일성으로부터 후계자 수업을 받을 때 문화, 예술적 그러한 지도를 받아서 그런 쪽으로 접근을 했어요. 그런데 김정은은 후계자 수업을 할 때 군인 그 수업을 받았거든요. 특히 포병에 대해서. 그렇기 때문에 김정일이 통치를 할 때는 문화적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김정은이 후계가 돼가지고는 군을 굉장히 강화하고 군을 장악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우리가 그러한 면에서 잘 주시를 해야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제 좀 화제를 바꾸어서요. 육사 지방선거 이야기도 좀 해볼까요? 최근에 안철수 의원의 목표가 박원순 서울시장을 낙선시키는 데 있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박원순 시장의 낙선을 위해서 어,
예.
연합연대를 하지 않고 반드시 서울시장 후보를 내겠다. 또 양보를 해라. 그래야고 그러한 캠프에서 그러한 얘기들이 흘러나오기 때문에 그걸 지적했죠.
그러니까 결국 안철수 신당과 민주당이 서울에서 끝까지 경쟁을 하면은 새누리당이 압승을 할 수밖에 없으니까 단일화를 해야 된다, 이런 뜻인가요?
그건 안철수 의원에게 저는 민주당과 함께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제안했고요.
예.
그러나 신당을 창당한다고 해서 건전한 신당으로 발전돼야 되지만은 야권의 목표는 정권 교체에 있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의 불통, 이 거대 여당과 싸우기 위해서는 야권은 최소한 통합이 안 된다고 하면은 연합연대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그렇지만 호남에서는 새누리당이 별 문제가 없기 때문에 경쟁을 하더라도 그 이외의 지역에서는 야권 연합연대를 통해서 선거는 지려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
예.
승리를 해야죠. 그렇게 해서 정권교체의 길로 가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나 다행히 요즘 보면은 박원순 서울시장이 삼자 구도로 가더라도 월등하게 지지도가 높기 때문에 안철수 신당에서도 창당되면은 어떻게 발전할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뭐 창당 초기 작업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연대가 없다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은 선거는 초반기에는 명분이 중요하지만은 가까워질수록 실리면을 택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안철수 신당이 건전하게 창당돼서 그러한 방향으로 가야 된다 하고 생각합니다.
예. 그 안철수 신당이 기대해 볼 수 있는 데가 수도권하고 이 호남밖에는 없지 않습니까? 부산, 경남도 좀 힘들다고 지금 여론조사 결과를 들어.
그것이 잘못된 거예요.
예.
응? 자기 고향이니까 거기에 가서 이겨와야죠.
예. 그런데 이 마지막 질문인데요. 우리 박 의원 본인과 관련된 문제인데 전남지사는 출마하시는 겁니까? 안 하시는 겁니까?
제 경험상 제가 직접 보면은 선거 때 유권자, 국민을 몰고 다니는 사람이 김대중, 박근혜, 안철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지금 선거는 삼 개월 이상이 남았는데 그러한 바람이 다시 불어오면은 호남이 어렵다.
예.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 민주당으로서는 호남만 가지고 승리할 수도 없지만은 호남을 빼고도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 텃밭이에요.
네.
그러니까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민주당도 지키고 호남도 지켜야 된다. 그것이 건전한 대한민국 정치사를 바로 쓰게 하는 일이다. 그렇게 하기 때문에 아직 제가 뭐라고 단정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예.
그러나 저는 구원투수로라도 몸을 던져서 민주당과 호남을 지키는데 아낌없는 노력을 하겠다.
예.
이런 생각 같습니다.
예. 설 연휴에 찾아다녀야 할 곳도 많으실 텐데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